네, 안녕하세요. 예, 카훗으로 오래간만에 인사드립니다. 예, 러닝메이트 이문영 교수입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어, 카훗이 사실 많이 이렇게 업그레이드 되면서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 중에서 아주 중요한 어, 챌린지 기능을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보시면, 자, 우리 마이 카훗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만들어 놨던 이런 문제들 이렇게 많이 뜨게 되어 있는데요. 먼저 제가 만들어 놓은 문제를 이제 클릭을 하게 되면, 자, 기존에는 그냥 바로 문제를 플레이할 수 있게 되었는데, 이렇게 첫 화면이 바뀌면서 이렇게 이제 플레이와 챌린지 두 가지 기능으로 나뉩니다. 우리가 여기서 이제 플레, 어, 플레이를 클릭을 하게 되면요, 어, 기존에 우리가 어, 스크린을 보면서 학생들이 어, 스마트폰으로 답을 선택하는 기존의 기능이 그대로 나옵니다. 자, 그에 반해서 이 챌린지 기능은요, 어, 스스로 스마트폰에서 문제도 보고 답도 다 선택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좀 이제 실제 하면서 설명을 좀 더 드리겠습니다. 자, 챌린지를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되면, 자, 이런 화면이 뜨게 됩니다. 자, 뭐냐면, 자, 먼저 이제 챌린지 기능을 이제 만드는 거죠. 예, 그래서 제가 지금 이 문제에 대해서 챌린지를 만들 건데, 자, 이게 일단 뭐 설명을 한번 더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자, 새로운 이제 기능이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예. 자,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 어, 일단은 교수가, 교수자가 과제처럼 내줄 수 있어요. 자, 우리가 기존의 플레이 기능은 교실 안에서 모든 학생이 다 모여서 어, 선생님이 보여주는 화면을 봐야만 문제를 풀 수 있었죠. 그래서 그 공간 안에서만 풀 수 있다는 일종의 뭐 모여서 푸는 장점이지만 또 단점인 거죠. 그 장소에서만 풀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이 챌린지 기능은 어, 언제 어디서든 풀 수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어, 이거 문제 풀어와라 라고 어, 숙제로 어, 내어줄 수도 있고요. 그 다음 밑에 보면, 예, 여기 나온 것처럼 언제 어디서나 즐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이 정해준 시간 안에 뭐 기한 뭐 일주일이면 일주일 그 안에 어느 때나 어, 풀 수 있는 그 유알엘만 공유되거나 하면 풀 수 있는 기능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보시면 예, 친구들과 뭐 재미있게, 어, 퀴즈를, 어, 풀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학생들끼리 모여서 서로 문제를 내고 풀 수 있는 뭐 이런 기능까지 이렇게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인상적인 것은, 어, 시간이나 공간에 구애받지 않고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한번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기본적으로 뭐 삼 일, 뭐 이렇게 시간이 나오는데요. 뭐 이렇게 정하는 거죠. 뭐, 뭐 보시면 뭐 영 일부터 십사 일까지 나오는데요. 뭐 이렇게 지금 삼 일로 기본이 세팅돼 있고 뭐 오 일, 그죠? 뭐 오 일 후까지 뭐 풀 수 있다. 다음 시간도 쭉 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뭐 시간 오전 오후 쭉 뭐 이렇게 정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어, 오늘 날짜로부터 뭐 시간을 제한을 둡니다. 근데 이제 오 일이나 되는 긴 시간이니까 그때까지 학생들이 그 아, 안에는 언제든지 풀 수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시간이 한 가지 이제 팁을 드리면 아무리 봐도 이건 이제 우리나라 시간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카훗이 이제 미국 거 같은데 어쨌든 이제 미국 기준이기 때문에 뭐 우리나라 시차는 감안을 하셔야 된다는 거. 그래서 뭐 열 시간 내지 열두 시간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이제 우리나라가 시간이 더 빠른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정도는 감안하셔서 우리나라 시간 기준으로 하게 되면 뭐 일종의 뭐 오차가 생길 수 있다는 걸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지금 이 화면은 제가 우리 학생들이 언제까지 어, 이 문제를 풀, 풀어라 라고 하는 그 기간을 설정한 거고요. 자, 넥스트로 넘어가면요. 예, 다음은 어, 이것을 이제 공유하는 방법입니다. 총 세 가지인데요. 자, 첫 번째는 어, 링크를 그대로 걸어주는 겁니다. 링크를 그대로 걸어주는 거고요. 어, 두 번째는 그 핀 넘버만 거는 겁니다. 그럼 이제 핀 넘버를 알려주면 학생이 어플에 들어가서 이 핀 넘버를 입력을 해서 하는 거죠. 다음 세 번째는 이제 구글 클래스룸인데요. 어, 이제 구글에 들어가면 이제 구글 클래스룸이라는 게 있어요. 일종의 뭐 우리 뭐 클래스팅이나 뭐 이런 것처럼 일종의 이제 뭐 온라인 그런 소통 창구인데요. 사실 이제 요즘 많이 좋아졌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초창기에 봤을 때는 별로 기능이 많지 않아서 저는 이제 쓰진 않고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세 가지 방법으로, 그러니까 이 구글 클래스룸을 본인이 운영하는 경우에, 또 그 운영하는 곳에 학생들이 있는 경우에만 이제 사용할 수 있겠죠. 이 세 번째 옵션은. 자, 그리고 이제 보통 이제 저희가 추천하는 방법은 이 첫 번째입니다. 예, 유알엘을 그대로 복사해서 뭐 이렇게 뭐 긁어서 할 수도 있지만 어차피 여기 카피 누르면 됩니다. 그럼 copied, 즉 카피가 된 거죠. 이걸 그대로 뭐 카톡이든 뭐, 뭐 밴드든 뭐 클래스팅이든 이제 우리 학생들이 어, 공유할 수 있는 그곳에만 올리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뭐 done 하게 되면, 자, 지금 이 문제가 제가 유알엘을 공유하는 학생들에게 그대로 그 기간 안에 언제든 풀 수 있게 됩니다.
예, 지금 이 화면은 사실, 어, 제 이제 개인, 예, 카카오톡, 예, 개인, 제 개인 방입니다. 여기다가 이제 복사한 것을 먼저 유알엘을 붙여 넣겠습니다. 그리고 전송을 하면 지금 이제 가 있죠? 예, 그러면 제가 이제 핸드폰으로 바로 이어서 바로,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 화면은요, 예, 지금 제, 어, 카카오톡, 예, 제 방입니다. 예, 저가 저한테 스스로 보내는, 예, 제 방인데요. 예, 요 윗부분은 제가 좀 프라이버시 때문에 조금, 어, 올렸고요. 자, 그럼 여기 이제 보시면 제가 저에게 보냈던 아까 그 유알엘, 카훗 유알엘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바로 클릭해 보겠습니다. 클릭을 하면, 자, 바로 이렇게, 어, You've been challenged. 제가 이제 도전을 받은 거죠. 그리고, 어, 지금 아래쪽 보시면 Open in App이라고 돼 있죠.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오픈을 할 겁니다. 그럼 이제 누가, 어, 이걸 챌린지를, 어, 걸었는지, 이게 며칠 안에 끝나는지 뭐 이런 설명들이 가운데 나오고요. 그죠? 예, 그 다음에, 어, 아래쪽에 이제 제가 Open in App 오픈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어, 카훗, 어, 어플이 열리고요. 예, 아, You've been challenged. 제 챌린지를 받은 거죠. 그래서 만약에 어플이 안 깔렸다면, 예, 깔리도록, 어, 이제 설치를 해야 운영이 되고요. 예, 어쨌든 이렇게, 어, 제가 이제 깔았기 때문에 바로 연결이 된 겁니다. 자, 이제 제가 이 도전을 받아줘야겠죠? 예, accept을 눌러보겠습니다. 예, 누르면, 예, 이렇게 뜹니다. 예, 그러니까 즉 아까 제가 냈던 문제가 이렇게 뜨는 건데, 자, 뭐 일 번 하고 뭐 이렇게 열쇠가 있는데 우선 일 번을 풀어야 연속해서, 그러니까 세 문제 단위씩 이렇게 열리게 됩니다. 자, 제가 한번 이제 일 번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문제가 우리 마치 문제 푸는 것처럼 되고요. 닉네임, 어, 뭐 제 뭐 이름 넣어보겠습니다. 문영. 자, 됐습니다. 오케이, 고! 아, 이렇게 하면 이제 바로 문제를, 어, 풀 수 있게 됩니다. 자, 다음 중 엉덩관절을 굽힐 수 있는 건 이렇게 지금 문제도 보이고 답까지도 다 보이죠? 예, 즉 우리가 기존에, 어, 하는 거랑은 좀 다릅니다. 이렇게 직접 풀 수 있습니다. 어, 저도 지금 갑자기 설명하려니까 좀 헷갈리는데요. 아, 예, 겨우겨우 맞았습니다. <laughs> 예, 이런 식으로 이제 풀면 됩니다. 그럼 이제 제가 맞았기 때문에 제 점수를 직접 볼 수 있고요. 그 다음 넥스트 눌러보겠습니다. 그럼 역시 또 이제 문제가 나오겠죠. 뭐 공동신경 관여하는 것이 아닌 것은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문제를 푸시면 되겠습니다.
네, 문제 또 맞았네요. 네, 다음 거 계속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그림 문제를 제가 그대로 냈는데, 이 그림 문제도 이렇게 똑같이 나오죠. 보면서 직접 풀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지금 세 문제를 맞췄고요. 이렇게 넥스트를 누르면, 자, 이 먼저 지금 일에 세 문제를 다 풀었기 때문에 이가 문제가 열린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문제를 뭐 여러 개, 지금 총 지금 다섯 문제를 낸 상태인데, 이렇게 자동으로 세 문제씩 묶여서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뭐 아홉 문제를 냈다면 일, 이, 삼 번까지 있었겠죠. 그죠? 네, 총 다섯 문제니까 어, 세 문제, 두 문제가 나온 거고요. 앞에 문제를 먼저 풀어야 뒤에 문제를 풀 수 있는. 그리고 약간 뭐랄까 이렇게 쉬는 시간도 어, 주고, 중간에 내 점수가 몇 점인지, 그죠? 뭐 이천이백사십사 점, 그죠? 이렇게 볼 수 있는 뭐 이런 이렇게 세 개씩 묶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번째를 또 누르면 바로 이 라운드가 시작이 됩니다. 예, 역시 이제 그림 문제인데요. 네, 뭐 빨리 뭐 풀어보겠습니다. Semimembranosus. 네, 다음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어, 이거 lateralis네요. 자, 뭐 어쨌든 뭐 제가 낸 문제니까 어쨌든 다 맞았습니다. 뭐 이제 틀리면 틀렸다고 또 이제 나오겠죠. 틀리고 나오고 그 다음에 답이 무엇이다 라고까지 어, 나옵니다. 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면요. 자, 이제 다 풀었기 때문에 어, 파이널 스코어가 나오고요. Done 하게 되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문제들을 풀었는지 틀렸는지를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풀면 그냥 이 푸는 사람은 끝난 겁니다. 내가 내 최종 스코어를 보고 끝난 거고요. 만약에 저가, 저 말고 다른 친구들이 같이 풀었다면 이 상단에 위쪽에 일, 제가 이제 지금 일 등으로 나온 거죠. 그래서 어, 뭐 이 leaderboard에 이제 쭉 나오는 거죠. 이게 뭐, 뭐 우리 반 전체 뭐 예를 들어서 뭐 사십 명이 했다면 그 중에 일, 이, 삼, 사, 오 등까지 이렇게 쭉 순위가 발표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어, 집에 가서 숙제로 풀거나 이렇게 혼자 풀지만 서로 몇 점인지 이렇게 확인, 풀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뭐 new game을 또 해서 뭐 다시 재도전도 할 수 있는 거고요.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만약에 어, 학생이 다 풀었다면, 자, 여기 이제 돌아와서 보시면 어, 여기서 이제 결과를 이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챌린지에 대한 어, 결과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어, My 카훗으로 가서요. 네, 기능해부학을 이제 클릭을 한 다음에 예, 다시 이쪽으로 가시면 이제 여기서 이제 result가 나옵니다. 왜냐면 이제 방금 문제를 풀었기 때문에 이제 result가 이제 뜨겠죠. 자, 눌러, 눌러보면 이제 방금 풀었던 이 결과값이 나오고요. 이것을 다운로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결과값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 카훗, 일반 카훗 하는 것처럼 똑같이 나오고요. 어, 이렇게 지금 저 혼자만 나오지만 우리 학생들이 제가 어, 정해놓은 기간 안에 아무 때나 풀기만 하면 이게 쭉 누적이 됩니다. 누적이 쭉 되기 때문에 이렇게 동시에 이제 순위까지 전체적으로 이제 쭉 나오게 되는 거죠. 예, 마지막으로 정리해보면요. 자, 여기 이제 플레이 기능은요, 말 그대로 어, 기존처럼 어, 스크린 앞쪽에 교수자가 문제를 보여주면 학생들이 어, 선택지만 어, 그 스마트폰으로 선택하는 거고요. 이 챌린지 기능은 어, 화면에 어, 문제와 답까지가 다 나오고요. 그 다음에 시간이랄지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정해진 기간 안에만 풀면 어, 우리가 순위랄지 이런 것들이 다 기록이 되는 그런 어, 특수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챌린지 기능 너무 유용하니까요. 꼭 한번 써보실 것을 권고드립니다. 예, 지금까지 러닝메이트 이문영 교수였습니다.